네, 안녕하십니까. 전성호 대표입니다. 오늘은 온라인 마케팅을 통해서 스스로 디비를 만들 수 있고 또 스스로 일 인 사업자가 될 수 있는 그런 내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텐데요. 제가 여태까지 보아왔던 다른 타 업체들을 보게 되면 일단 사람을 많이 뽑습니다. 사람을 많이 뽑고 십교육을 많이 시키고 상품 교육이나 전산 교육을 많이 시켜서 주변에 있는 지인 영업을 많이 시키려고 하는데, 이런 형태는 결국 오래까지, 오랫동안 영업을 할 수 없습니다. 즉, 원수사나 현재 다른 지에이를 보게 되면 보통 피라미드라 그러죠. 누가 누구를 데려오면 너한테 overriding을 줄게. 혹은 십교육을 시켜서 이 사람이 어, 우리 회사가 최고다, 우리 상품이 최고다라는 어떤 그런 교육도, 그런 마인드 교육을 통해서 계속 이 사람이 근속할 수 있게끔 어떤 그 사람을 하나의 어떤 그 소유물로만 생각하는 업체들이 많은데요. 그렇게 해서는 여러분들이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그 이유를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일단 지인 영업, 개척 영업은 어느 정도 한계가 있습니다. 또한 브리핑 영업 하시는 분도 많이 있으시고, 또 브리핑 영업뿐만 아니라 어, 방문 영업도 하시는 분도 계시고, 여러 가지 어, 뭐 어떤 전단지 영업도 하시는 분도 봤고요. 빌딩을 타시는 분도 계시는 것 같아요. 어, 제가 요즘, 요즘에 어떤 트렌드를 좀 말씀드리면, 지금은 내가 내 사, 내가 일 인 브랜딩을 해서 또 일 인 브랜딩을 하기 위해서 온라인을 통해서 나 자신을 홍보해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방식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아마 처음 접해보신 분들은 아, 나는 영업하는 것도 버거워요. 언제 마케팅을 하죠? 마케팅은 나한테 너무 어려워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마케팅이라는 걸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나 자신을 온라인상에서 브랜딩 시킨다 라고 보시면 돼요. 가장 좋은 방식들을 설명을 좀 드리면, 일단 자기가 글에 대한 소질이 좀 있거나 글을 쓰시는 데 있어서 잘하시는 분들은 보통 블로그나 카페가 좀 적합할 거고요. 또 나는 사진 찍기가 좋다, 사진 찍고 이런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보통 좀 젊은 세대들이 많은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가 좀 잘 맞을 수 있습니다. 또는 나는 어, 보험 상품에 대해서 설명도 너무 잘할 수 있고 말을 너무 잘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를 활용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을 거고요. 또는 나는 컨텐츠나 이런 것들은 있는데 홍보하는 방법을 몰라 라고 하시면 네이버 검색 광고를 통해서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제가 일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키워드 광고나 이런 것들은 사실 돈이 많이 들어가서 할 수 있는 방법, 방법은 아니고요. 저희가 게을러서 못할 뿐이지 실제로 한 만 개, 이만 개 정도의 키워드를 최저 단가인 칠십 원에서 노출시킨다 그러면 한 달에 최소한 다섯 개에서 열 개 정도는 디비는 들어올 수 있다고 봅니다. 특정 채널을 통해서 마케팅을 한다는 거는 결국 디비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회사에서 일부분 디비를 좀 제공해주는 회사가 좋습니다. 무슨 말이냐? 현재 지금 디비를 제공해주는 회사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디비를 제공해준다는 거는 실시간으로 들어오는 디비를 제공해줘야 되는데, 실시간 디비가 아니라 기존에 있던 디비를 준다든가 사오는, 사오는 디비를 준다든가 검증이 안 된 디비를 준다든가, 아마 여러분들이 그런 악순환을 많이 겪어보셨을 겁니다. 즉, 검증이 됐다는 디비는 뭐냐면 보험에 대한 니즈가 있어서 고객이 직접 검색을 해서 찾아오는, 찾아서 내 글이나 사이트를 보고 들어오시는 고객들이 가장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반면에 아까도 서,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사오는 디비. 자, 사오는 디비의 단점이 뭘까요? 고객의 니즈가 없는데 그 니즈를 동의콜을 받아서 어떻게든 간에 사은품을 준다는 어떤 현혹을 시켜서 또 이런 디비들을 오만 원, 칠만 원씩 받아서 써라, 사서 써라 하시는 대리점이 많은데요. 이렇게 영업을 해서는 여러분들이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내가 일단 먹고 살기 위해서는 영업을 해야 되고, 영업을 해서 실적이 나와야 기본급이 없는 이 보험 대리점 같은 경우는, 보험사업 같은 경우는 기본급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일단 기본적으로 내가 매월 얼마 정도 이상 벌어야 된다는 어떤 그런 목표가 있을 겁니다. 생활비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회사에서 디비를 제공해주는 업체가 좋고, 보험에 니즈가 있는, 보험에 대해서 니즈가 충분한 그런 고객 디비를 실시간으로 제공해주는 업체가 가장 여러분한테 맞습니다. 그리고 나, 나머지 가외 시간에 여러분들은 마케팅을 공부하셔서 나한테 가장 잘 맞는, 어, 채널이 어떤 곳인지, 내가 가장 소질 있는 게 어떤 것인지를 여러분들이 스스로 찾아내서 그쪽에 올인을 하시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남보다 더 잘 되기 위해서 사실 저희는 시간 투자밖에 없습니다. 시간 투자라는 거는 결국은 영업과 마케팅, 나 자신에 대한 브랜딩, 이 세 가지를 다 하셔야 되는데 누구나 할 수는 없지만 충분히 아무것도 몰라도, 아무것도, 어, 지식이 없어도 여러분들은 어떤 관리자, 어떤 회사와 같이 일, 일 하나 따라서 여러분한테 충분한 기회가 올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희 옐로우에셋에서는 그런 기회를 여러분들한테 주고자 온라인 마케팅뿐만 아니라 디비도 무상으로 제공하고 있으니 입사나 이직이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옐로우에셋을 네이버에 검색해 보시고 저한테 직접 연락을 주시면 제가 좀 더 상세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